안녕하세요. 부의 씨앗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할 만한 투자 데이터 하나를 가져왔습니다. 바로 십억 이상 자산가들의 올해 평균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라는 사실입니다. 단순히 시장을 이긴 게 아니라 아예 다른 게임을 하고 있는 수준이죠. 그렇다면 이 부자들은 어떻게 이런 성과를 만들었을까요? 첫 번째, 선택과 집중 전략입니다. 십억 이상 계좌들은 종목을 마구 모으지 않습니다. 오히려 다섯 개 내외 핵심 종목만 들고 갑니다. 시장의 주도 업종을 정확히 골라서 불필요한 분산을 하지 않는 거죠. 두 번째, 낮은 회전율, 즉 적게 사고 적게 파는 투자입니다. 단타로 시장에 흔들리는 게 아니라 좋은 기업을 오래 보유하면서 조정장에서 손실을 줄이고 반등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구조를 만듭니다. 그렇다면 어떤 종목에 집중했을까요? 올해 시장을 이끈 핵심 업종 세 가지, 반도체, 방산, 조선. 대표 종목은 삼성전자, SK하이닉스, 두산에너빌리티, 한화오션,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었습니다. 특징은 분명했습니다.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투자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오래 기다렸다는 점. 결국 부자들의 성공 비결은 단순합니다. 많이 가지지 않는다. 대신 제대로 가진다. 이게 바로 팔십 퍼센트 수익률을 만든 선택과 집중의 힘입니다. 여러분도 오늘 이 내용을 통해 자신만의 부의 씨앗을 심어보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